잉어킹의 도감 설명을 보시면 심하게 약하고 힘이 없어서 대놓고 답답한 포켓몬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허약한 녀석이 스타팅 포켓몬이라면 역대급 답답한 게임 난이도가 될 것 같네요. 이번 영상에선 잉어킹이 스타팅 포켓몬이라면 어떻게 진행이 가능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레이 과정에서 다른 치트키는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스타팅 포켓몬을 잉어킹으로 바꾸는 치트키 하나만 써서 파일이라고 적힌 몬스터볼을 골라 웬 생선 한 마리를 받습니다. 이 녀석을 받고 집으로 가서 주방에서 냄비를 꺼내줍니다. 스킬 트리엔 튀어오르기 하나뿐인 처참한 상황. 당연하게도 꼬부기에게 완패하는 잉어킹. 오박사에게 사기를 당한 한지우, 분노를 삭이며 여행을 시작합니다. 일단 출발은 했지만 잉어킹의 공격 기술이 없어서 어떻게 상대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사냥에 성공하고 레벨업 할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답답한 마음을 달래고자 상록숲으로 들어간 지우와 잉어킹. 그곳에서 만난 딱충이 한 마리에 실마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야생의 딱충이와 단대기는 기술이 단단해지기밖에 없기 때문에 잉어킹이 아무리 기회를 줘도 데미지를 주지 못합니다. 잉어킹이 튀어오르기를 40번 해주고 나면 기술 포인트가 소진되어서 발버둥을 하는데요. 발버둥을 하면 비로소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됩니다. 제 아무리 딱딱한 딱충이라도 발버둥을 계속 맞으면 쓰러지고 비로소 잉어킹이 경험치를 얻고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잉어킹에게 공격이 가능한 캐터피와 뿔충이는 피해줘야겠죠. 문제는 발버둥을 사용하면 자신에게도 데미지가 오기 때문에 레벨 5짜리 잉어킹이 단대기를 이겨도 빈사 상태에 빠집니다. 즉 단대기나 딱충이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포켓몬 센터 방문이 필수가 되죠. 또 하나의 문제는 잉어킹의 필요 경험치가 보기보다 많기 때문에 이 짓거리를 다른 포켓몬보다 훨씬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래도 붕어빵이 되는 것보다 이 뻘짓거리가 낫기 때문에 잉어킹의 몸통 박치기를 배우는 레벨 15가 될 때까지 이 극한의 경험치 노가다를 반복해줍니다. 마침내 잉어킹의 레벨 15가 되었네요. 이렇게 되기까지 꼬박 1시간을 뺑뺑이 돌렸습니다. 이제 공격 기술이 생겼으니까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잉어킹의 몸통 박치기로 트레이너들과의 승부가 가능한지 플레이하면서 동시 녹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이제 잉어킹의 레벨 15가 돼서 몸통 박치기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트레이너들이랑 포켓몬 승부를 하러 가볼 겁니다. 잉어킹의 스탯을 보니까 공격력이 13밖에 안 되네요. 자기 레벨보다 공격력이 낮은 포켓몬은 처음 보죠. 이 공격력이 너무 낮아서 이제 몸통 박치기를 써도 상대 포켓몬한테 데미지가 먹힐진 모르겠는데, 그런다고 언제까지 경험치 노가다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라이벌과 바로 한번 붙으러 가보겠습니다.
바람이가 뭐라 뭐라 쏠락쏠락 하면서 구구를 꺼내네요. 데미지는 지금 나름 들어가긴 하는데 이제 모래 뿌리기를 좀 안 썼으면 좋겠는데 모래 뿌리기를 계속 맞으면은 이제 빗나가기 때문에 다행히 모래 뿌리기 한 번밖에 안 맞았기 때문에 꼬부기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요. 예, 크리티컬 한 번씩 떠주면은 두 번이나 떠졌죠. 좋습니다. 예. 예, 두 대만 더 맞추면 이제 한 대만 더 맞추면 되겠네요. 예, 좋습니다. 바람의 포켓몬 구구랑 꼬부기를 잡았는데 다행히 바람이 포켓몬 레벨이 낮아가지고 잘 잡았는데 경험치는 아직도 678 더 필요해요. 잉어킹이 경험치를 좀 많이 잡아먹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많이 잡아먹는 게 아니라 경험치를 많이 필요로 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레벨 20이 돼서 갸라도스가 되기까지는 아직 한참 많이 남았습니다. 자, 이제 상록숲에 왔습니다. 상록숲이고요. 아이고, 얘들은 이제 안 잡을 거, 한번 잡아볼까요? 예, 몸통 박치기를 쓰니까 한 딱충이 레벨 4짜리 데미지가 절반이나 줄어든 걸 확인했어요. 자, 상록숲에는 포켓몬이, 아니, 포켓몬이란다. 트레이너가 3명 있는데 이 3명 다 잡아도 아마 3명 다 이겨도 레벨이 오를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도 튀어오르기 뻘짓하는 것보단 낫기 때문에, 잡았는데 뿔충이 잡았는데 경험치가 100이 채 안 되네요. 잉어킹 60, 아니, 캐터피 67 경험치 얻었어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제 3마리가 있는데 뿔충이 레벨 7짜리요. 근데 아마 경험치 한 70밖에 안 줄 것 같아요. 잡았고요. 딱충이. 역시 잉어킹의 상대방보다 레벨이 2배 이상 많은데도 불구하고 첫방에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갑니다. 이게 한 번씩 크리티컬 떠주는 게 아닌 이상은 이제 한 방에 안 죽어요. 또 독에 걸렸기 때문에 그냥 가면은 안 되니까 여기서 해독제를 주워서 잉어킹에게 써서 바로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또 포켓몬스터로 가는 도중에 지금 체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잉어킹 포켓몬스터 센터에 가는 도중에 잉어킹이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쓰러져서 행동 불능이 되면은 이제 돈이 절반으로 깎입니다. 왜냐하면 절반으로 깎이면은 이제 회색시티에 가가지고 그 상처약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서둘러야죠. 지금 어서 서둘러 웅이를 잡고 이제 다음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회복약 하나 먹어주고, 자, 회색시티로 올라가서 포켓몬 센터에 가겠습니다. 포켓몬 센터. 지금 피로 경험치를 보니까 144 남았네요. 웅이 체육관 앞에, 일단은 마트에 가서 얼마나 살까요? 일단은 얼마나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5개 정도 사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웅이랑 배틀할 때, 상처 9개 쓸 수 있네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웅이 부하로 있는 트레이너를 이겨주면 되는데, 웅이 밑에 트레이너가 오브레임을 꺼내주네요. 두더지를 닮아 알리스타 오브레임이라고 이제 예전에 두더지를 닮은 격투 선수 있었는데, 레벨 올랐어요. 알리스타 오브레임을 꺾고 레벨업을 한 잉어킹입니다. 무섭네요. 저 녀석. 냅다 잉어킹이 눈가에 모래를 뿌리는 인성 빠은 모래두지예요. UFC에서 저러면은 바로 이게 실격될 수 있거든요. 자, 회복약 한 번 더 써줍니다. 모래두지 잡고 한두 대만 더 맞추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제발. 자, 잉어킹 힘내자. 눈을 똑바로 뜨고, 예, 맞췄습니다. 그래서 주저주저 떠드는 패배자를 뒤로 하고 가보겠습니다. 네, 피로 경험치가 750 넘게 남았네요. 이러면은 웅이를 잡아도, 웅이 포켓몬을 잡아도 레벨업을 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경험치 노가다는 너무 따분하니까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상처약이 7개 정도 있는데 이 정도면은 한번 해볼만 합니다. 가볼게요. 자, 레벨 12짜리 꼬마돌입니다. 이제 몸통 박치기를 하면 되는데, 이럴 줄 알았죠. 지금 현재 잉어킹 스탯으로는 꼬마돌을 아무리 때려도 피가 1씩밖에 안 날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아마 지금 몸통 박치기 다 쓰기 전에, 아니, 꼬마돌이랑 롱스턴 쓰러지기 전에 지금 아마 기술 포인트가 다 바닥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제 PP 회복 아이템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치트키를 쓰지 않는 이상은 PP 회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기술 포인트가 다 닳더라도 그냥 밀어붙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야, 이제 보스인 롱스톤이 나오는데 롱스톤이 참기를 시전하는 동안에는 튀어오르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몸통 박치기 기술 포인트 다 썼고요. 상처약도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냥 운에 맡길 수밖에 없어요. 이대로면 롱스톤을 잉어킹으로 이기기는 힘들 것 같네요. 왜냐하면은 지금 몸통 박치기 데미지 기술 포인트가 없고 지금 상처약도 무한정 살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나 잉어킹을 스타팅을 하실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웬만하면은 잉어킹으로 스타팅으로 깰라고 하는 그런 시도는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롱스톤이 싫은 소리를 많이 썼기 때문에, 왜냐면 싫은 소리를 많이 당하면 졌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상처약도 몇 개 없는데 위험합니다. 다시 상처약을 다 써버렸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대로는 잉어킹으로 롱스톤을 이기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아씨, 몬스터로 잡아버릴까? 네, 이것으로 잉어킹이 롱스톤을 못 이기는 걸로 결론 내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바와 같이 잉어킹으로 웅이를 이기는 것은 치트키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또한 예상대로 잉어킹으로 게임 진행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다. 하지만 불가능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다만 경험치 노가다로 갸라도스로 진화시키지 않으면 게임 진행에 한계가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잉어킹을 스타팅 포켓몬으로 했을 때의 게임 플레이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참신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